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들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하였다고 해서 이게 붙여진 이름이고, 이제로부터 예수님의 고난의 한 주간이 시작이 되며 우리는 그 한 주간을 고난주일로 지키며 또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서도 매우 특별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보기에는 갈릴리에서 활동하던 한 무명의 선지자가 이제 백성들의 환호와 기대를 받으면서 주목받게 되는, 마치 예수님의 사역에서 절정을 이루는 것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사건이었지만, 그러나 그 뒤에는 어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반전이, 그러나 사실은 더 영광스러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이미 예루살렘은 천년의 역사를 지닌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역사는 지금부터 이미 삼천 년도 더 전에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벌써 시간이 꽤 지났지만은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에 우리나라에서 그 서울 정도 육백 주년 기념 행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캡슐도 묻고, 그래서 서울이 그 수도가 된 지 이제 천 주년이 되는 그 이천삼백구십사 년에 이제 그 타임캡슐을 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야, 참 천년이라는 게 길다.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어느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서울 정도 육백 주년, 그러니까 이성계가 개성을 떠나서 이제 서울을 수도로 삼았던 것을 육백 주년 기념하던 그 해에 예루살렘에서는 예루살렘 정도 삼천 주년 기념을 했다라는 기사를 사실 그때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미 그 기원전 천사 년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았고, 이제 그것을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 삼천 주년을 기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이미 예루살렘 성은 천 년이라는 역사를 가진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다윗이 그 출신했던 지파는 유다 지파였는데, 그 당시 유다 지파의 중심지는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헤브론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아직도 이방인들이 지배하고 있던 그 예루살렘이라는 성을 다윗이 직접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을 새로운 수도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모두 공평하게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어떤 정치적인 고려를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은 다윗이 직접 정복한 성이고, 그리고 다윗이 그 성을 수도로 삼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 다윗성이라는 그런 별칭으로도 불려지게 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그 다윗의 시대에 영광을 받았지만 그 후로 계속되는 침략과 정복의 역사를 거쳐야 했습니다. 처음에 예루살렘을 다윗이 수도로 삼은 후에 한동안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전체를 다스리는 수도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아들 솔로몬, 또 그 아들이 되는 르호보암 왕 때 북쪽의 열 지파가 갈라져 나가서 다른 나라를 세우게 되고, 그 이후로는 남쪽에 남아있는 이 남유다의 수도로서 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바빌론이 또 그 남유다를 무너뜨리려 쳐들어왔을 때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허물어지게 되었고, 많은 주민들은 포로로 바빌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랬다가 이제 바빌론의 뒤를 이어서 또 그 세계를 제패하게 됐던 페르시아의 고레스라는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예루살렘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그때로부터 이제 바로 예수님의 시대가 연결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이후도 사백 년에 가까운 긴 역사가 이어지고 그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은 계속되는 전쟁에 시달려 했습니다. 먼저는 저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페르시아를 정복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먼저 그 두로와 또 예루살렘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은 예루사, 그 알렉산더 대왕은 그래도 예루살렘 성전을 존중하고 거기서 예물을 드렸다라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저 광대한 지역을 지금 그리스에서부터 인도까지 이르는 대제국을 세워놓고 빨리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알렉산더 대왕의 부하 장군들이 서로 간에 자기들이 패권자가 되기 위해서 각축을 벌이는 그런 혼란의 시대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때 이제 예루살렘을 놓고 저 북쪽에는 시리아를 중심으로 하나의 나라가 서고 저 남쪽에는 이집트를 중심으로 또 한 나라가 서서 두 나라가 이 땅을 놓고 계속해서 전쟁을 벌이는 바람에 예루살렘은 여섯 번이나 주인이 계속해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민족들에게 시달리던 백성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드디어 반란을 일으키고 잠시간에 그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그때는 이 이민족들을 몰아낸 그런 승리의 행진으로 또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또 하나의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깐이었고 결국은 로마 제국이 또 동쪽으로 팽창해 옵니다. 이제는 또 로마의 저명한 장군이었던 폼페이우스가 예루살렘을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폼페이우스가 떠난 후에 또 일어난 혼란을 진압을 하면서 이번에는 헤롯 왕이 로마의 군대를 다시 등에 업고 예루살렘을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신약시대 그 한 세기 동안 이 헤롯 가문의 왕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에서 로마 제국의 꼭두각시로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많은 왕들, 많은 장군들이 입성했습니다. 그들은 군대를 이끌고 들어왔고 정복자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들 자기가 해방자다, 구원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대부분은 사실은 파괴자들이었고 백성들에게 큰 고통을 또다시 안겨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이전에도 예루살렘 주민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그런 새로운 정복자들을 환영해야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영하지 않으면 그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분은 어떤 군대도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군대로 정복하러 오시는 분이 아니고 개선장군으로서 위세를 뽐내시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의 진정한 구원자셨지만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왕으로 오셨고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이셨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제자들을 보내셔서 한 마을에 가서 나귀를 가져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누가 부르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우리를 좀 당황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어떤 나이스한 그림을 가지고 있고 우리를 위해서 뭔가를 주시는 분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뭔가를 요구하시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누가 찾아와서 좀 갑자기 차를 좀 쓰자고 하면은 얼마나 황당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와서 왜 그러냐고 하면은 우리 주님이 쓰시겠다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뭔 소리야 하고 이렇게 한번 쳐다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신지를 매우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요청하신 것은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의 사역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진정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분으로 오셨는지, 우리에게 어떤 분이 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시고 이 세상 만물의 주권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오신 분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모든 것에 대해서 요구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신 분이다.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주님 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에게 주님은 마치 고유명사처럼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누구에게도 주님이란 말을 쓰지 않고 오직 기도할 때만 주님이라고 쓰기 때문에 주님이라는 말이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가 사실 우리에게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대에 그 주님이란 말, 퀴리오스란 말은 그, 그 말 그대로 주인이란 뜻이었습니다. 나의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성도들의 어떤 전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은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무엇이든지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주권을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살아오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도 아니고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게 됩니다. 내가 소중하게 잡으려고 했던 것을 놓치고 잃어버리게도 됩니다. 내가 이루고자 했던 일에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나는 내 인생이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고는 쉽지만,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주권은 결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찾으실 때 우리는 두려, 드려야 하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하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면 우리, 우리가 삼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좀 더 겸손하게 나의 인생의 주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며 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삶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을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억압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억압하는 주인이 아니고 독, 압제하는 독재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겸손한 왕으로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시고 우리를 통해 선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지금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인지를 가장 잘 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마지막 고난의 길을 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환호합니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근데 왜 하필 나귀를 타셨는가? 거기에 대해서 구약성경에서 이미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스가랴서 구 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이 말씀 속에 이제 한 왕이 등장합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런데 이 스가랴 선지자의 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잠깐 말씀드린 대로 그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된 것에서부터 돌아는 왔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의 황제가 그들을 다스리고 있었고, 페르시아의 황제는 총독을 보내서 그들을 지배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왕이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는 이제 왕이 오신다라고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왕은 겸손한 왕이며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나귀라는 것은 사실은 말보다는 더 좀 친근하고 또 일상생활에 더 요긴한 그런 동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나귀에 대해서 좀 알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요즘 뭐 나귀를 볼 기회는 없지만 제가 나귀라는 말을 처음 들었던 때는 아마도 이 노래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뭘까요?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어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이게 엄마 아빠가 다 바쁘니까 애는 집에서 고추도 먹고 뭐하고 해롱해롱 하고 있는 그런 노래를 이렇게 <laughs> 듣게 되었던 것인데, 사실 거기서 나귀는 우리 아버지도 타시는 짐승인 것이죠. 높으신 분들은 가마를 타고 말을 타지만 우리 아버지는 가마도 못 타고 말도 못 타고 우리 아버지는 나귀를 탑니다. 그게 이제 한 서민의 어떤 일상을 보여주는 이제 그런 노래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승용차라면은 나귀는 트럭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타지만 또 짐도 주로 실었던 이제 그런 동물이 나귀였습니다. 이제 말을 탄다는 것은 일단 뭔가 좀 멋있게 보이기도 하고 위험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 말은 힘이 세어서 전쟁터에서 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근데 나귀는 사실 별로 폼이 나지 않습니다. 전쟁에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느리기도 느린데 고집도 세고 또 나름 지, 지 따름은 또 똑똑해가지고 잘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귀는 가던 길로만 가려고 하고 다른 길로 가자면 잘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가 앞에 위험이 있으면 그냥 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은 앞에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어도 말을 달리고 앞으로 돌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귀는 도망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귀는 전쟁터에서 쓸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발람이라는 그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가 모압 왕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갈 때 나귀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이 나귀가, 이 발람은 보지 못했는데 나귀가 저 앞에서 천사가 칼을 들고 발람을 죽이려고 하는 그것을 보게 됐습니다. 근데 발람은 자꾸 앞으로 가라고 채찍질을 하는데 나귀는 저로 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방향을 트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발람이 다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서 더 채찍질을 하니까 갑자기 나귀의 입이 열려가지고 왜 때리냐고, 어, 지금 앞에 응? 내가 언제 당신 말을 어긴 적이 있느냐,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하고 말을 했던, 여러분 처음 들으시나 보죠?
예, 민수기에 보시면 있습니다. 예, 예, 그랬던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참 나귀가 고집스럽기도 하고 다 자기가 알아서 판단을 하는 동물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지를 향해서 달리는 주인을 타고 달릴 수는 없는 그런 동물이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나귀는 전쟁터에 쓸 수 없는 동물이었고 일상생활에 더 가까운 그런 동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사실은 말은 별로 자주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사시대나 다윗 시대까지도 왕들과 귀족들도 나귀나 노새를 탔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식을 할 때, 그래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도 성경에서 솔로몬이 노새를 타고 갔다라는 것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말이 본격적으로 사용이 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이집트로 사람을 보내서 많은 말들을 수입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에 별로 말이 없었고 왕이나 귀족이나 다 서민들이나 큰 차이 없이 나귀를 타고 다녔는데, 그때부터 솔로몬이 왕의 위세를 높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신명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차 앞으로 왕이 생기게 되더라도 그 왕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적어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애굽에서 말을 사오지 말라라고 이미 신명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롭다는 왕인 솔로몬은 자기의 위세를 뽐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애굽에 가서 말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은 이스라엘의 역사로 보면은 수입된 것이었고 원래 이스라엘에 별로 자라지 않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솔로몬의 시대 이후로 왕들은 말을 타고 전쟁터에 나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것은 이 솔로몬 시대 이후로 변질된 그런 왕이 아니라 다윗 왕과 같이 겸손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런 이상적인 통치자, 구원자로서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과 같이 하나님 뜻에 합하신 그런 왕으로서 이 땅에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가져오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지금 그래서 백성들이 환호하고 있는 이유는 그들을 당장 그들이 처한 정치적인 곤경에서 건져주시고 이방인들을 물리치시고 이 세상에서 그들에게 자유를 줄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은 로마 사람들과 싸우러 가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권세와 싸우고 사탄 마귀의 권세와 싸우기 위해서 지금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입니다. 한 민족이 또 다른 민족과 싸우고 지배와 갈등이 계속되는 그런 세상을 반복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근원적으로 인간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 죄의 권세를 꺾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 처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만이 인간을 모든 이기심과 욕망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자녀로서 거듭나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길이고, 그것이 이 땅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생명의 기쁨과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그 길이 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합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의 기-, 가시는 그 길을 그 마음 깊이 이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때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야단치시지도 않고 그들을 물리치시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 환호 소리를 다 받아주십니다. 그들이 바라는 구원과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구원은 다른 것이었지만, 그러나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의 현실, 그들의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은 진실된 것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그대로 다 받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던 진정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다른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내게 결핍된 것을 갖추기만 하면 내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의 모든 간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상달이 되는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공허한 외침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진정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그것이 아닌데 엉뚱한 것을 구하면서 우리 인생에 정말로 필요한 것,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이 없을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슬퍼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조금 더 깊이 깨닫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은혜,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순절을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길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진정한 구원을 위해서 어떤 분을 섬겨야 하고 어떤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인지, 우리의 진정한 주님을 영접하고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어떤 결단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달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